자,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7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선 그래프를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보면 4x제곱 3x 반이 2분의 3인데 제곱하면 4분의 9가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 더해줬기 때문에 다시 9만큼 빼주고 마이너스 1. 그러면 x 마이너스 2분의 3의 전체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10. 자, 그랬을 때 꼭지점의 좌표는 2분의 3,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이동시키면 당연히 꼭지점도 같이 이동하겠지, 맞지? 그래서 x축 방향으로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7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그러면 x 좌표에다가 a를 더해주고 그 다음 y 좌표 마이너스 10에다가도 7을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프가 이동하면 꼭지점도 똑같이 이동할 겁니다. 그래서 이동한 후에 꼭지점의 좌표는 이렇게 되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 2분의 3 더하기 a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3이 되지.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돼, 맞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b가 되면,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고 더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값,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3, 두 개 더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6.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분의 11.